안녕하세요. Fast Isue입니다. 아르헨티나 일간 클라인과의 인터뷰에서 디아나 몬디노 외교장관이 중국인들을 비하하는 발언을 해 현지에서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외교장관은 중국 기지에서 그 누구도 군사 인력이 있다고 확인할 수 없었다. 중국인들이고 다 똑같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앞서 몬디노 장관은 지난 주말 대규모 경제사절단과 아르헨티나 중앙은행 총재, 경제부 재경차관까지 이끌고 중국과의 경제협력과 유월에 만기가 되는 오십억 달러 규모의 통화 스와프 연장을 요청하기 위해 중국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몬디노 장관은 다 같은 민간이었다란 뜻이었다면서 비하가 아니라고 반박을 했지만 과거에 그는 현지 유명 티비 프로그램에서 은퇴자들이 낮은 이자로 대출을 받는다는 말에 은퇴자들은 곧 죽을 사람들인데 대출을 왜 해주는지 모르겠다라는 발언 등으로 구설에 휘말린 전적도 있다. 몬디노 장관은 중국과의 외교 관계에서 잦은 실수가 발생하고 있었고 지난 십이월에도 몬디노 장관이 아르헨티나 주재 대만 경제사무소 대표를 만나 중국 측이 매우 불쾌해했다는 기사가 보도된 적도 있다.